근데 속도는 되게 빨라졌어. 아, 집중. 아니야. 헤드셋까지 꼈어. 빡 집중. 다시, 다시.
들어올 수 있나 이거?
응?
사이즈가 애매한데?
나오면 집중. 돌리고 폭탄. 가볍게 피해줍니다. 반스택 나쁘지 않아요. 평타, 평차, 물약 될 대로 빨아주고 폭탄 날려주고 발차기 여기서 맞아주고 불로 지져줍니다. 1패. 여기서 천천히 빼도 돼요. 천천히. 네. 가지고 텔포 끝나면 바로 폭탄. 발차기, 스택 쌓고 따다다. 얘 되게 아프죠, 3번이. 그리고 회오리 가드 빠졌죠? 뒤에 다 들어가고 발차기까지 엔딩. 폭탄. 저 맞으면 아파요. 되게 아픕니다. 예. 빠바방 빵. 이거를 발차기 스택 올려줍니다. 화염 스택. 따다다다다 따다다. 자, 지금 사거리 안 닿죠? 공 꽂아줍니다. 그리고 얘가 이제 패턴이 텔포 써요. 잡몹이랑 제일 멀리. 자, 이거 소환하면 이제 텔포 쓰죠. 바로 타겟팅 잡아주고 돌아도 돼요. 천천히 해야 됩니다. 타노스? 아, 타노스 타겟이 안 잡혀. 잡았죠, 타노스? 뒤로 배후를 밟고 여기 있다 폭탄. 애들 그럼 스턴 뜨고 자, 이제 회피기 아낍니다. 자, 보스만 잡으러 가요. 보스만. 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 발차기 돌려주고 바로 될 거 아니까. 폭탄. 타겟팅 풀렸다 지금. 아니네, 안 풀렸네. 발차기 뒤로 빼주고 스택 없어요. 이거 회피기 없을 때는 돌아다니면서 얘 멈춰있을 때 회오리. 이거 더 멀리 가야 돼요. 또 터집니다. 바닥. 이 패턴 많이 죽은 패턴. 많이 죽은 패턴. 발차기.
순간이동 쓸 거거든요. 순간이동 썼을 때 폭탄 갇혔다. 발차기 멀어지고 3번 뒤로 뒤로. 오케이. 게이지 모아야 돼요 지금부터 무조건적으로. 발차기 멀어지고 따다다 따다다 뒤로 뒤로 뒤로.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, 살 수 있어. 느려져도 살 수 있어. 제발 제발. 뒤로 뒤로. 3번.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 1번. 이게 조심해야 돼. 이거 두 번 터집니다. 이 패턴 많이 당했어. 자, 지금 발차기. 앞으로 가서 발차기. 3번. 폭탄. 궁.
해치웠나?
안 돼!
해치웠나? 어?
잡았냐?
잘못 나왔다.
됐냐? 됐냐? 와. 야, 된댔지, 내가.
맛있다. 역시 별 3개네.
야, 내가 된댔지. 와, 고맙습니다. 와.
이게 되네.
아, 고맙습니다. 네오미르님. 감사합니다. 네. 아, 예. 이게 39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보스의 패턴, 공략. 와.
말 많네.
누르면 말해.
눌렀어.
존나 쪽팔려.
<laughs> 왜 더 안 해?
1, 2, 3, 4.